아, 비 오고 나니까 다 쓰러지네요. 쓰러진 모습 참, 네. 얘들은 좋답니다. 이베리스 이제 피기 시작했고, 클로버 길리아, 화분에도 이베리스 심었답니다. 아, 얘들은 비를 맞으면 이렇게 무지개 데이지. 얘는 안 떨어지고 잘 붙어있네. 문빔입니다. 원예잔대입니다. 꽃창포예요. 분홍 바늘꽃이에요. 아이스캔디입니다.
겹휘버휴입니다. 아이스캔디랑 이야 조금 다르네요. 아, 얘도 참 예쁘네요. 휘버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휘버휴예요. 별영아자 이식한 것이고요. 아이고, 우리 까미가 이렇게 밟고 다녀가지고 뭐가 제대로 되지가 않아요. 그래도 피터보단 낫네요. 피터는 발이 얼마나 큰지. 까미야 비켜봐. 용담 포기 나누기 한 거 어떻게 됐나 궁금하셨지요? 이렇게 잘 살고 있답니다. 그동안 너무 가물어서 얘들이 제대로 못 자랐어요. 꼬리풀입니다. 보라색과 분홍색입니다. 잉글리시 라벤더예요. 노지 월동 잘합니다. 쓰러진다고 허리 볼끈 동여맸답니다. 원예잔대랍니다. 이베리스가 제일 일찍 내다 심은 이베리스. 예쁘게 피었지요. 들여다보면 더 예쁘답니다. 인디안 캡이랍니다. 얘도 노지 월동도 하고요. 자연 발화도 하고요. 여기는 노란색 모자랍니다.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. 올라야예요. 첫 개화예요. 조금 있으면 많이 피겠네요. 무궁화 고광 아직도 잘 피어 있고요. 아, 장미는 밤새 비 맞고 바람 한번 불어야겠네요. 그래야 비가 다 떨어지겠네. 아이고, 이 벌은 밤새 집에 못 갔나.
움직이지도 않네. 에키네시아 흰색입니다. 우리 장미 잘라줘야 될 게 너무 많네요. 노랑 미니 장미예요. 비온 뒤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벌이 벌써 나와서 날아다니네. 향기 좋은 백합, 얘들도 다 자기 이름이 있겠지만 백합 종류가 엄청 많아가지고 기억할 생각이 없답니다. 에키네시아네 집이에요. 휴체라가 요렇게 땅바닥에 엎드렸네요. 아, 노로줌은 습기를 좋아하니까 기분이 참 좋겠습니다. 여기는 느티나무 아래 엄청나게 그늘진 곳입니다. 백합도 잘 안 되는 곳이에요. 오랫동안 백합을 심었는데 백합이 잘 살지 않네요. 아, 여기는 오랫동안 백합을 여기저기 옮겨 심다 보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네요. 처음에는 흰색만 심었답니다. 저 단풍잎 촉규화도 이제 올라오고 있고 당아욱도 있고요. 원예잔대가 안 쓰러지고 잘 서 있네요. 노로줌은 습기를 좋아하고 그늘을 좋아하는데 하하하하, 나무를 감나무 잘랐는데 그늘 진다고 얘는 더위에 이렇게 말라 죽었답니다. 꽃이. 원예잔대랍니다. 얘는 꽃이 더 작네. 여기서 오래 살아서 그런 거 아닌지. 아, 여기 너무 가물어요. 키네시아 종류가 줄었네요. 미니 에키네시아예요. 여기는 노루오줌네 집인데요. 노루오줌이 너무 가물으면 이렇게 꽃이 제대로 안 핀답니다. 꽃이 올라오다가 마르고, 영 여기 아이고 얘는 잎도 마르고 꽃도 마르고 하네요. 수건 리나리아예요.
촛불도 쓰러질까봐 미리 허리 동여맸답니다. 근데 장미가 이제 해나면은 일어서겠지요. 얘도 참 예뻤는데 미처 찍어주기 전에 고만 비가 와서 쓰러져 삐네요. 아, 예쁘다. 바늘꽃 보이지도 않네요. 겹히버휴 때문에 바늘꽃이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예쁜 접시꽃을 이렇게 피도록 못 보여드렸네요. 피전 망울도 예쁘지요. 바깥에 심은 아나벨입니다. 분홍 아나벨은 죽었어요. 흰색 겹접시꽃이 사라졌나 안 보이네요. 쓰레기 더미가 산을 이루네요. 이 접시꽃은 혹꽃이면서 뭔가 다른 느낌이네요. 그런데 얘는 남의 집에 놨기 때문에 아마도 퇴출 대상입니다. 여기는 루드베키아네 집이랍니다. 루드베키아예요. 버바스쿰은 여기저기 잘도 나네요. 온 집에 버바스쿰인 것 같으네. 여기는 에키네시아 집인데 루드베키아가 자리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네. 아, 예쁜 꽃, 예쁜 꽃 봤어요. 접시꽃이랍니다. 빨간 겹접시꽃이에요.
위성묘 아래 꽃창포네 집입니다. 여기는 얘들은 잘 펴있네요. 미니 겹백합입니다. 예쁜 모습 사라지네요. 비가 와서 안개꽃이 쓰러지네. 이렇게 무너져 내리네요. 허리 동여맨 안개꽃입니다. 아주 작아요, 안개꽃 꽃이. 여기도 백합 피기 시작하네요. 데이릴리 어제 피었던 곳 꽃 다 지고 새로 피고 있고요. 얘는 하루밖에 못 산답니다. 용머리 여기 한 바닥이었는데 다 사라지고 한 폭이 남았네요. 여기 빈자리가 다 용머리 자리였답니다. 떡갈잎 수국 예쁘게 핍니다. 그런데 비에 얘가 고개를 많이 숙였네요. 긴 꼬리풀이에요. 옆집으로 옮아가고 있네 얘는. 계속 피겠습니다. 망울이 이렇게 많네요. 꽃 속에 물이 하나 가득 들었네요.